잘 지내고 계시죠? 이번 시간에는 전광용의 꺼삐딴 리 두 번째 시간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28쪽 25째 줄부터 32쪽 10째 줄까지의 내용인데요. 작년에 온라인 수업하면서 다른 부분은 영상이 올라갔었는데 2차시 부는 학교에서 수업을 하는 바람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거의 1년이 지나서 올리게 되었는데요. 중학교 3학년 국어 천재교육 출판사 내용입니다. 꺼삐딴 리 본문 분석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학습 목표 확인하고 갑니다. 작품에 반영된 사회문화적 배경을 바탕으로 하여 소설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였는데요. 이 작품은 특별히 사회문화적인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데 작품 소개하고 들어갈게요. 이 작품은 1962년 사상계에 발표된 소설입니다. 일제강점기부터 1950년대에 이르기까지 부와 권력을 쫓아 살아가는 한 의사의 삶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을 통해서 작가는 기회주의자의 삶을 풍자하고 있는데 이 인물에 대한 평가는 읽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본다면 현실 적응 능력이 탁월한 것으로 평가할 수도 있고 도덕이나 신념과 관계없이 부와 권력을 쫓는 태도를 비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변동이 심했던 당시 상황을 고려할 때 쉽게 한 인물의 삶을 비판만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단지 이러한 인물의 삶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삶의 자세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기회를 제공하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꺼삐딴 리 본문 분석 두 번째 시간인데요. 1차시의 내용 확인합니다. 발단에서는 일제강점기가 끝나고 광복을 맞이하는 이인국 박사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해방 직후에 친일파를 타도하자는 분위기 때문에 초조해지는 그 이인국 박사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28쪽 25째 줄부터 32쪽 10째 줄까지 살펴보는데요. 전개 부분의 내용입니다. 벌써 6개월 전의 일이다. 형무소에서 병보석으로 가출옥되었다는 중환자가 업혀서 왔다. 횡댕그렁한 눈에 앙상하게 뼈만 남은 몸을 제대로 가누지도 못하는 환자. 그는 간호원의 부축으로 겨우 진찰을 받았다. 6개월 전이라고 해서 광복 직후 해방되고 나서 보다 6개월 전이라 45년 초 1월이나 2월쯤인데요.
바로 앞에 내용에 해방이 된 직후에 친일파를 타도하자는 벽보가 붙고 벽보를 들여다보던 자신을 춘석이가 웃음을 비죽거리며 쳐다보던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 이전 6개월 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그 이전의 과거로 넘어가고 있는데 춘석이의 그 웃는 모습이 자꾸만 거머리처럼 머릿속에 떠올랐던 내용이 있었고 그것을 통해서 춘석이를 회상하는 내용입니다. 형무소에서 병보석으로 그랬는데요. 갇힌 상태에서 병이 날 경우에 석방하는 것을 병보석으로 이제 가출옥되었다라고 하는데 사상범으로 체포되었던 춘석이가 지금 잠깐 나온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환자는 바로 춘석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춘석이 같은 경우는 그 인물의 등장을 통해서 과거 춘석과 이인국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고 이로 인해서 이인국에게 좋지 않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것을 이제 암시를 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내용 살펴봅니다. 청진기의 상하 꼭지를 환자의 가슴에서 등으로 옮겨 두 줄기의 고무줄에서 감득되는 숨소리를 감별하면서도 이인국 박사의 머릿속은 최후 판정의 분기점을 방황하고 있었다. 입원시킬 것인가 거절할 것인가 환자의 몰골이나 업고 온 사람의 온 매무새로 보아 경제 정도는 뻔한 일이라 생각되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마음에 캥기는 것이 있었다. 일본인 간부급들이 자기 집처럼 들락날락하는 이 병원에 이런 사상범을 입원시킨다는 것은 관선 시의원이라는 체면에서도 떳떳지 못할 뿐더러 자타가 공인하는 모범적인 황국 신민의 공든탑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순간 그는 이런 경우에 가부 결정에 일도 양단하는 자기식으로 찰나적인 단안을 내렸다. 그래서 지금 이인국 박사가 춘석이를 진찰하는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입원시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걱정하고 있는데 이인국 박사의 속마음이잖아요. 그래서 전시적 작가 시점이라는 거 알 수 있고 춘석의 입원을 꺼리고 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꺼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경제적인 정도를 보니까 가난해서 지금 입원비도 제대로 내지 못할 것 같고 병원비도 못 낼 것 같고 또 이제 사상범이라는 것 때문에 이 사람은 일제의 아주 정책에 철저히 적극적으로 따르고 살았는데 사상범을 입원시키게 되면 자신에게 안 좋은 해가 따라오지는 않을까라는 것 때문에 지금 춘석의 입원을 꺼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춘석의 입원을 꺼리는 이유가 구체적으로 가난한 것도 있고 사상범이라는 것도 이제 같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국신민이라는 표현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일제강점기에 천황이 다스리는 나라의 신하된 백성이라고 해서 일본이 자국민을 이르는 말인데 이인국은 일제의 정책을 적극적으로 따르며 살았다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일도양단이란 표현 드러나고 있는데요. 한 칼로 쳐서 두 동강이를 낸다는 뜻으로 어떤 일을 머뭇거리지 않고 선뜻 결정하는 것. 그래서 찰나적으로 입원시키지 않겠다는 결정을 내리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이인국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 질문한다면 일본이 하라는 대로 하면서 살았다는 것 알 수 있고 일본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면서 사회 경제적으로 권력이나 부를 누리면서 편안하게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 알 수 있습니다. 내용 계속해서 살펴봅니다. 그는 응급치료만 하여주고 입원실이 없다는 가장 떳떳하고도 정당한 구실로 애거라는 환자를 돌려보냈다. 환자의 집이 병원에서 멀지 않은 건너편 골목 안에 있다는 것은 후에 간호원에게서 들었다. 그러나 그쯤은 예사로운 일이었기에 그는 그대로 아무렇지도 않게 흘려버렸다. 그런데 며칠 전 시민대회 끝에 있는 해방 경축 시가 행진을 자기도 흥분에 차 구경하느라고 혜숙이와 함께 대문 앞에 나갔다가 자위대 완장을 두르고 대열에 끼인 젊은이와 눈이 마주쳤다. 이쪽을 노려보는 청년의 눈에서 불똥이 튀는 것 같은 살기를 느꼈다. 무슨 영문인지 모르고 어리벙벙하던 이인국 박사는 그것이 언젠가 입원을 거절당한 사상범 환자 춘석이라는 것을 혜숙에게서 듣고야 슬금슬금 주위의 눈치를 살피며 집으로 들어왔다. 지금 이제 춘석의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잖아요. 혜숙이 같은 경우는 이인국 박사의 병원에서 일하던 간호사였고 이제 나중에 아내가 죽고 나서 이제 재혼을 하게 되는데요. 자위대 같은 경우는 해방 직후에 38선 이북 북한 쪽에 치안을 유지하기 위해서 조직된 민족주의 계열의 단체인데 그 자위대에 그 젊은이 춘석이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춘석이가 눈에서 불똥이 튀는 것 같은 직유법이죠. 살기를 느낄 만큼 그렇게 분노에 차서 이인국 박사를 바라보는 게 이제 드러나고 있고요. 이인국 박사는 저 청년이 왜 저렇게 쳐다보지? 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혜숙이가 입원을 거절당했던 춘석이라는 이야기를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유를 알게 되는 것이죠. 춘석이 입장에서는 말은 입원실이 없다라는 구실을 댔지만 병원에서 멀지 않은 곳에 집이 있었기 때문에 그 내막을 잘 알고 있었겠죠. 그래서 자칫하면 죽을 수도 있는 자신을 수술해주지 않았다는 그런 분노도 있었을 테고 약간 친일 행각에 대한 분노도 같이 들어가 있었겠죠.
이어지는 내용 살펴봅니다. 그 후 그는 될 수 있는 대로 거리로 나가는 것을 피하였지만은 공교롭게도 어제 저녁에 그 벽보 앞에서 마주쳤었다. 갑자기 밖이 왁자지껄 떠들어대었다. 머리에 깍지를 끼고 비스듬히 누워서 갈피를 잡을 수 없는 생각에 골몰하던 이인국 박사는 일어나 앉아 한길 쪽에 귀를 기울였다. 들끓는 소리는 더 커갔다. 궁금증에 견디다 못해 그는 엉거주춤 구부린 자세로 밖을 내다보았다. 포도에 뒤끓는 사람들은 손에 태극기와 적기를 들고 환성을 올리고 있었다. 무엇일까? 그는 고개를 갸웃하며 다시 자리에 주저앉았다. 계단을 구르며 급히 올라오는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해숙이다. 아마 소련군이 들어오나 봐요. 모두들 야단 법석이에요. 라고 하였는데요. 지금 춘석의 그 분노의 눈길을 보고 나서 밖에 나가는 걸 피하다가 어제 저녁에 한번 나갔다가 그 벽보 앞에서, 벽보는 앞부분에 나왔던 친일파 민족 반역자를 타도하자라고 쓴 그 벽보 앞에서 춘석이를 다시 한번 그 마주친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상범이라는 이유로 입원을 거절했던 춘석이를 떠올리는 이인국 박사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밖이 갑자기 왁자지껄 떠드는 소리가 나고 궁금증이 이제 나는 이인국 박사의 모습 드러나고 있는데요. 포도 그러면 포장도로를 말하고요. 내다보니까 이제 도로에 사람들이 태극기도 들고 한 손에 적기, 붉은 기, 소련의 깃발을 들고 환성을 올리고 있는 모습이 드러나는데요. 이 부분을 통해서 시대적 배경도 추측할 수 있습니다. 해방 이후에 38선을 기준으로 해서 남한에는 이제 미국이, 북한에는 소련의 군대가 들어와서 통치를 하잖아요. 그래서 미소 군정기라는 표현을 쓰는데 1945년부터 48년까지 한반도의 38선을 경계로 해서 미국과 소련이 남과 북을 통치하던 시기라는 것. 그래서 이제 통치하기 그 초창기에 소련이 이제 막 들어오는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무엇일까? 그래서 궁금해서 이제 자리에 주저앉는데 해숙이가 와서 소련군이 들어오나 봐요. 모두들 야단 법석이에요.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숨을 헐떡이며 이야기하는 해숙이의 말에 이인국 박사는 아무 대꾸도 없이 눈만 껌뻑이며 도로 앉았다. 여러 날째 라디오에서 오늘 입성 예정이라고 했으니 이제 정말 오는가 보다 싶었다. 해숙이 내려간 뒤에도 이인국 박사는 한참 동안 아무 거동도 못하고 바깥쪽을 내다보고만 있었다. 무엇을 생각했던지 그는 움찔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러고는 벽장문을 열었다. 안쪽에 손을 뻗쳐 액자 틀을 끄집어내었다. 국어 상용의 가.
라고 쓰인 액자를 해방되던 날 떼어서 집어 넣어둔 것을 그동안 깜빡 잊고 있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 국어 상용회가 그럼 국어는 일본어를 이야기한다는 건 알 수 있으시죠? 그래서 일본어를 늘 사용하는 집이라는 뜻으로 이인국 박사의 친일 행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일제시대는 이게 칭찬을 받을 일이지만 해방을 하고 나서는 이제 친일 행적으로 처벌받을 수 있는 요소잖아요. 그래서 이인국 박사가 해방되던 날 떼어서 집어 넣어두었다라고 했는데 친일 행적을 숨기기 위해서 지금 떼어두었다는 것 드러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내용 살펴볼게요. 그는 액자틀 뒤를 열어 음식점 면허장 같은 두터운 모조지를 빼내어 글자 한 자도 제대로 남지 않게 손끝에 힘을 주어 꼼꼼히 찢었다. 이 종이장 하나만 해도 일본인과 교제에 있어서 얼마나 떳떳한 구실을 할 수 있었던 것인가. 야릇한 미련 같은 것이 섬광처럼 머릿속을 스쳐갔다. 환자도 일본말 모르는 축은 거의 오는 일이 없었지만 대외 관계는 물론 집안에서도 일체 일본말만을 써왔다. 해방 뒤 부득이 써오는 제 나라 말이 오히려 의사표현의 어색함을 느낄 만큼 그에게는 거리가 먼 것이었다. 마누라의 솔선수범하는 내조지공도 컸지만 애들까지도 곧잘 지켜주었기에 이 종이장을 탄 것이 아니던가. 그것을 탄 날은 온 집안이 무슨 경사나 난 것처럼 기뻐들 하였다. 잠꼬대까지 국어로 할 정도가 아니면 이 영예로운 기회야 얻을 수 있겠소 하던 국민총력연맹 지부장의 웃음 띤 치아 소리가 떠올랐다. 지금 국어 상용에 가라고 쓰여진 종이를 꼼꼼히 찢었다라고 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국어 상용에 가라는 말이 쓰인 모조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친일 행적을 한 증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친일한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글자 하나도 남지 않게 꼼꼼하게 찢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종이장 하나만 있었으면 예전에는 일본인과 교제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었다라는 것을 떠올리면서 약간은 그동안의 혜택을 생각하면서 아까워하는 모습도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섬광처럼 머릿속을 스쳤다라고 하였는데요. 섬광 그러면 순간적으로 강렬히 번쩍이는 빛. 그래서 어느 순간 이게 일제강점기 하만 해도 이게 얼마나 중요한 종이장이었는데 이 종이장 하나로 얼마나 많은 혜택을 받았는데 라는 생각을 이제 떠올렸다라는 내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제 아깝기도 하고 그런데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자칫하면 친일한 사실이 발각되게 되면 자기가 이제 해를 받을 수도 있으니까 꼼꼼하게 찢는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대외관계는 물론 일체 일본말을 써왔다는 건 국어 상용에 가라는 액자를 받은 배경이 지금 드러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일본말만 써왔고 또 아내나 애들도 다 일본말을 썼기 때문에 받을 수 있었다라는 받게 된 배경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액자를 받은 날은 큰 경사가 있는 것처럼 기뻐했었다라는 내용도 드러나고, 국민총력연맹 지부장이 잠꼬대도 국어를 그 일본어를 사용할 정도가 아니면 이 액자를 받을 수 없다라고 칭찬했던 내용도 지금 떠올리고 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내용 살펴봅니다. 그 순간 자기 자신은 아이들을 소학교부터 일본 학교에 보낸 것을 얼마나 다행으로 여겼던 것인가. 그는 후 한숨을 내뿜었다. 그러고는 저금 통장의 잔액을 깡그리 내주던 은행 지점장의 호의에 새삼 고마움을 느끼는 것이었다. 그것마저 없었더라면 등골에 오싹하는 한기가 느껴왔다. 무슨 정치가 오든 그것만 있으면 시내 사람의 절반 이상이 굶어 죽기 전에야 우리 집 차례는 아니겠지. 그는 손금고가 들어있는 안방 단스를 생각하면서 혼자 중얼거렸다. 이인국 박사는 무슨 일이 일어나도 꼭 자기만은 살아남을 것 같은 막연한 기대를 곱씹고 있다. 주위가 어두워왔다. 그 순간 그랬는데요. 그 국민총력연맹 지부장이 국어 상용에 가라는 액자를 받았을 때 칭찬했던 그 순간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기 아이들을 소학교부터 일본 학교에 보낸 것을 다행으로 여긴 건 일본 학교를 보냈기 때문에 일본어를 능숙하게 구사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약간 친일 행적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방이 되고 나서 은행 지점장이 저금통장의 잔액을 몽땅 내어주었다라고 하였는데요. 그 돈을 내어주는 바람에 그것마저 없었더라면, 그랬을 때 돈이 없었으면 이게 어려운 상황에 어떻게 살아갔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부분이 드러나고 있고요. 무슨 정치가 오든 그것만 있으면, 돈만 있으면 시내 사람의 절반 이상이 굶어 죽기 전에야 우리 집 차례는 아니겠지라고 지금 약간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 드러나고 있습니다. 단스는 일본 말인데요. 장롱이나 옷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인국 박사는 무슨 일이 일어나도 자기만은 살아남을 것 같은 기대를 갖게 되는데요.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살아남을 수 있으리라는 믿음, 자기는 어떤 상황이든 적응을 잘해서 살아남을 거라고 생각하는 부분 드러나고 있는데, 이 내용은 소련군이 들어오니까 자신의 친일 행적이 드러날까봐 좀 불안해하는 부분 드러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미리 친일 행적이 혹시 발각될까 두려워서 국어 상영에 가라는 그 모조지를 글자 한 자도 남지 않게 찢어버리는 내용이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오늘 수업 마무리 부분 확인합니다. 지축이 흔들리는 것 같은 동요와 소음이 가까워졌다. 군중들의 환호성이 터져나왔다. 만세 소리가 연방 계속되었다. 세상 형편을 알아보려고 거리에 나갔던 아내가 돌아왔다. 여보, 당구 부대가 들어왔어요. 거리는 온통 사람들 사태가 났는데 집안에 처박혀 뭘 하고 있어요? 뭘 하기는 나가보아요. 마오제가 들어왔어요. 어둠 속에서 아내의 음성은 격했으나 감격인지 당황인지 알 길이 없었다. 계집이란 저렇게 우둔하고도 대범한 것일까? 생각하는 부분 드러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소련 군대가 이제 가까이 들어와서 사람들의 환호성이 더 커졌다는 것 알 수 있고, 아내가 당구 부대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당구 그러면 탱크 부대가, 전차 부대가 들어왔다는 것 알 수 있고요. 지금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데 집안에서 뭐하냐, 나가봐라, 마오제가 들어왔다 그랬는데 마오제는 러시아인을 함경도 방언으로 표현한 말입니다. 이게 감격한 건지 당황한 건지 모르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인국 박사는 계집이란 여자는 저렇게 우둔하고 어리석고도 대담한 걸까라고 하는 게 지금 이인국 박사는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자기한테 어떤 위험이 닥칠까 걱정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밖에 나가보지도 못하고 있는데 아내는 아무렇지도 않게 이제 밖에 나갔다 와서 이 안에서 뭐하냐, 빨리 나가보자 라고 이야기하는 게 분위기 파악을 못해서 저러는 건지 아니면 알면서도 대담해서 저러는 건지 모르겠다 라는 내용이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일 행적 때문에 상당히 초조해하고 불안해하는 게 이제 드러나고 있는데요. 광복 직후에 이인국은 친일 행적이 발각될까봐 초조하고 불안해하고 있고 시대 상황이 어떻게 변해갈까 이제 시대 변화에 촉각을 곤두세우는 내용이 이제 뒷부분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나머지 내용은 다 올라가 있습니다. 자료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